이번 시간에는 망고보드라는 사이트에서 유튜브 채널 아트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크롬을 실행한 상태고요. 이 네이버 사이트에 우리가 찾아가려고 하는 망고보드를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웹사이트 중에 이 망고보드 사이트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이 망고보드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은요, 기존 네이버 아이디로 회원가입을 먼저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미 회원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로그인을 먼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아이디를 만들어도 되지만 요즘은 소셜 계정 간편 로그인이라고 해서 기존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네이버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고보드를 이용하면 예전 포토샵이나 파워포인트에서 했던 그 그래픽 작업들을 기존 템플릿이 있어서 쉽게 만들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유튜브 채널 아트를 템플릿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박미숙님으로 로그인한 상태고요. 이 아래로 조금 내려가 보면 저는 그동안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 최근에 작업한 기록이라고 해서 작업했던 기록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무료 회원인데요. 무료 회원인 경우는 최대 10개까지 템플릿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 저는 3개까지 사용하고 있는 상태고요. 새롭게 하나 만들기 위해서 이 오른쪽에 있는 스타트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는 다양한 메뉴들이 있고요. 이 오른쪽은 작업창입니다. 지금 새 창을 열었기 때문에 이 가로 세로 정사각형 800 곱하기 800 픽셀의 정사각형 새 이미지가 열렸는데요. 저희는 유튜브 채널 아트를 만들 거기 때문에 크기를 바꿔야겠는데 채널을 모른다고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망고보드에는 템플릿 기능이 있어서 사이즈까지 미리 정해주었답니다. 이 망고보드 템플릿에 보면 이 카테고리별 보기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해주시면 여러 가지 템플릿 중에 저희는 유튜브 채널 아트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망고의 학교 가자, 행복한 귀농생활 이렇게 다양한 이렇게 채널 아트 샘플이 있는데요. 이 중에 본인 유튜브 채널과 가장 비슷한 유형의 이미지를 골라주시면 되겠죠. 저희는 아리올 농산을 농장에 해당하는 걸 만들 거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있는 템플릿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귀농생활이라는 템플릿을 클릭을 하면은요.
이 오른쪽에 템플릿이 삽입이 되면서 사이즈도 2560 곱하기 1440으로 우리가 원하는 사이즈로 이렇게 하나 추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 템플릿에서 이 채널 이름만 바꿔줘도 되겠지만은요, 이 기존 템플릿을 쓰기 전에 저희는 빈 슬라이드를 하나 열어서 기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농장 사진으로 간단하게 농장 이름만 넣는 걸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기존 템플릿이 추가된 상태에서 현재는 1번 슬라이드고요. 이 아래에 보면 이 새 슬라이드, 이 더하기 단추를 클릭하면 빈 슬라이드가 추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 파란색으로 가이드라인이 나오는데요. 이 가이드라인은 우리가 유튜브 채널을 TV에서 볼 수도 있고 또는 PC에서 볼 수도 있고 모바일에서 볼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그 채널 아트를 만들 때는 이 TV용으로 전체 크기로 크게 만들 거고요. 이 정중앙에 있는 거는 이 PC나 모바일에서 유튜브를 방문했을 때는 이 정중앙에 있는 이미지만 나타나게 된답니다. 저희가 TV 또는 PC, 모바일에서 본인 채널 이름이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이 정중앙에 농장의 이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빈 슬라이드를 하나 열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본인 사진을 하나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이 왼쪽에 있는 메뉴 중에서 이 아래에서 두 번째 내 파일 업로드 단추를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보면 파일 업로드라는 파란 글씨를 클릭하면 현재 본인의 PC에 있는 사진 중에 하나를 망고보드에 업로드 할 수 있는데요. 저는 현재 사진이 D 드라이브에 있는데요. D 드라이브 안에 있는 사진 폴더에 있는 OD 사진 중에 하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서 본인 사진이 저장되어 있는 경로를 잘 설정을 해주시고요. 저는 OD 농장 전경사진 이 2번 사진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이렇게 하면 사진이 이렇게 내 파일이 업로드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사진을 마우스 왼쪽 버튼 꾹 누르고 드래그해서 이 오른쪽 슬라이드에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진을 클릭을 하고 이 클릭을 해서 선택을 하면 이 가에 이렇게 동그라미나 네모 조절점이 나오는데요. 이 네모 조절점에 갖다 놓으시고 이 화면에 꽉 차게 이 사진을 한번 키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도 같은 방법으로 슬라이드 크기만 하게 왼쪽, 오른쪽 화면에 꽉 차게 일단 이렇게 드래그를 해줄 거고요. 그래서 전체 배경에는 너무 크다고 나오는데 일단 X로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 정중앙에 있는 이미지가 저희 이 채널 아트 핵심 부분이 되고요. 여기에 이번에는 아리울 농산이라는 농장 이름을 텍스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메뉴 중에 이 T, 텍스트라는 메뉴가 글씨를 입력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저희가 제목을 크게 쓰기 위해서 이 위에 있는 제목 텍스트 단추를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텍스트를 클릭을 하면 이 슬라이드에 더블 클릭하여 제목을 입력하세요 라고 나오죠. 이 더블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인 농장 이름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지금 너무 작게 나오는데요. 이럴 때는 이 선택된 글자에 가해 보면 동그라미 조절점 있죠? 이 동그라미 조절점에 마우스를 갖다 놓으시고 대각선 모양일 때 왼쪽 버튼을 꾹 누르고 드래그해서 이름의 크기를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정중앙에서 끌어서 적당한 위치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동할 때 보면 이렇게 주황색이나 이렇게 초록색 선이 나오는 거 보이죠? 이거는 수평으로 정중앙에 놓았다는 뜻입니다. 지금 글씨가 검정색이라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이 글씨가 선택된 상태에서 이 왼쪽에 이 텍스트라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현재 글꼴은 노토 산스라는 글꼴인데 클릭을 해서 이 글꼴을 조금 더 두꺼운 글꼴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망고보드에서 제공하는 이 글꼴들은 전부 다 무료 폰트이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말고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 중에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동그라미 재단이라는 글꼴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동글동글해서 예쁜 것 같고요. 이 텍스트 크기가 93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크기를 클릭을 해서 보통 이렇게 드래그하면 최대 78밖에 안 나오는데요. 이런 경우는 이 93을 클릭을 해서 지우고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 저는 한 120 정도 원하는 크기를 입력하고 엔터 키를 눌러줘도 이렇게 글씨의 크기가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조금 내려가 보면 이 텍스트의 색상이 검정색으로 나오는데요. 이 색상 검정색을 클릭하면 다양한 색상이 나오겠죠? 여기에서 본인이 원하는 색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저희는 글씨 바깥에 검정색 윤곽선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텍스트 색상 이 아랫부분에 윤곽선을 현재는 색상이 없음인데요. 클릭을 해서 이 검정색으로 윤곽선을 넣어볼 거고요. 이 검정색의 윤곽선을 넣었는데 너무 얇아서 지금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이 화면 조금 아래로 가보면 윤곽선의 두께가 현재 기본값이 1로 되어 있네요. 이 슬라이드를 움직여서 두께를 좀 조정해보면 이렇게 검정색 테두리가 조금 더 두꺼워지는 걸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적당한 크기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하나는 간단하게 이렇게 농장 전경사진에 아리올 농장이라는 농장 이름만 넣어봤는데요. 일단 이거를 먼저 저장해 보도록 할게요. 이 화면 위에 제목을 입력하세요를 클릭하고 제목은 유튜브 채널 아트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현재는 저희가 2번 슬라이드죠. 이 2번 슬라이드고요. 이거 말고도 아까 템플릿으로 불러왔던 걸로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 위로 좀 올라가 보면 행복한 귀농생활이라고 해서 제가 디자인을 꾸미지 않아도 이미 예쁜 디자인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행복한 귀농생활 대신에 아리올 농산이라고 본인 농장 이름으로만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 글씨를 더블 클릭을 먼저 해주시고요. 앞에 있는 행복한이라는 글씨만 마우스로 I자일 때 드래그해서 이 부분, 행복한은 그대로 놔둘까요? 뒤에만 저는 바꿔볼게요. 이 귀농생활을 영역을 잡고 아리울 농산이라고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예문을 바꿔주시면 되고요. 이 아래 기본값으로 4인 가족의 텃밭 키우기 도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존 문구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요. 본인이 원하는 키워드를 바꾸셔도 됩니다. 여기를 더블 클릭을 하셔서 저는 4인 고정이 아니라 귀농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귀농인의 텃밭 키우기 도전으로 본인이 원하는 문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왼쪽에 보면 농부들 사진이 나오는데 이 아이콘들 중에 저희가 무료로 쓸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이 망고라는 로고가 있는 거 보면 이거는 유료 폰트인 거, 유료 아이콘인 것 같은데 이 이미지에 이 망고라는 로고가 들어있어서 원하지 않는 이미지라고 하면은요, 이 이미지를 클릭을 하고 이 휴지통 아이콘을 클릭을 해서 이 이미지를 삭제해 주셔도 됩니다. 저희가 이 무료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로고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유료로 결제하시면 이 망고라는 로고 없이 자유롭게 다양한 아이콘을 쓸 수도 있답니다. 이렇게 해봤고요. 이 아래 망고라는 글씨도 휴지통으로 지워보도록 할게요. 근데 참고로 이 아래 보면 조그만하게 나오는 이 문구는 저희가 이 망고보드를 유료로 쓰기 때문에 이 문구는 지우지 말고 쓰셔야 됩니다. 이 저작자 표시를 해야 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기존에 있는 아이콘을 지웠더니 조금 썰렁한 것 같은데요. 다른 아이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 보면 이 돋보기라는 검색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이 검색에 저는 한번 새싹 이미지를 한번 엔터 눌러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된 이미지 중에 보면은 이 W라고 있는 이미지는 유료 이미지인 거고요. 이 W가 없는 무료 이미지 중에 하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아이콘 중에 한번 골라볼까요? 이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클릭을 하면 이 이미지가 오른쪽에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미지가 너무 작다 싶으면 다시 한번 이 오른쪽 이미지를 클릭을 하시고 이 가운데에서 이 드래그를 끌어서 이동을 해주셔도 되고요. 크기를 좀 키우실 때는 이 동그라미 점에 마우스를 놓으면 마우스가 이렇게 대각선 화살표가 됐을 때 왼쪽 버튼 꾹 누르고 드래그해서 크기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이콘이나 글씨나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이나 위치를 이동하는 방법은 똑같답니다. 한 번만 더 아이콘을 넣어볼까요? 여기에서 다시 돋보기 검색 아이콘을 누르고 여기 지금 추천 태그로 나오는데요. 추천 태그 중에 저는 이번에는 들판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까요? 들판 중에 아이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판 중에 이 아이콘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넣어보고 이 오른쪽에 한번 적당하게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행복한 아리울농산이라는 채널 아트를 만들었습니다. 기존의 템플릿을 이용해서 만든 게 1번 슬라이드고요. 이 두 번째는 저희 직접 본인의 농장 사진을 해서 만든 건데 이 두 개의 템플릿을 저장을 해서 다음 시간에는 직접 이 템플릿을 채널 아트를 본인 유튜브 채널에 적용하는 방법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이 결과물을 본인 PC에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왼쪽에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무료 회원 저작권 관련 주의가 나오죠. 아까 말씀드렸던 화면 하단에 있는 망고보드 표시 URL은 지우지 말고 쓰지 말라는 뜻인데요. 확인하시고 저는 슬라이드 중에 전체 슬라이드, 현재 1번과 2번을 저장할 거기 때문에 전체 슬라이드에서 다운로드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유튜브 채널 아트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이라 이렇게 압축해서 나오는데요. 압축되는 게 번거로우신 분은 이 슬라이드 중에 전체 슬라이드로 말고 이 슬라이드를 번호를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개 중에 저는 1번을 만일 적용하고 싶다고 한다면 여기에 1이라고 선택하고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압축되지 않고 바로 이미지로 다운로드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유튜브 채널 아트라고 다운로드가 됐고요. 이 클릭을 해서 잘 다운로드가 됐는지 확인도 해보도록 할게요. 확인. 화면이 상당히 느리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채널 아트가 잘 컴퓨터에 저장된 걸 확인했고요. 여기까지 오늘은 유튜브 채널 아트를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